오늘은 두마게테 여행기 마지막 편으로 꼭 가봐야 할 두마게테 인근 여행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정말 너무너무 좋은 곳이라 저는 이미 두 번이나 갔다 왔음에도 다시 두마게테를 가게 되면 꼭 다시 가고 싶은 곳들이니까 잘 기억하셨다가 나중에 두마게테로 여행을 가시게 되면 저와 같은 감동을 한번 느끼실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안녕하세요, 인삼투어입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발렌시아 타운이에요. 두마게테에서 차로 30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곳인데 오늘 이 발렌시아 지역을 여행하기 위해 저희는 어제 스쿠터를 빌렸습니다. 왜냐면 두마게테에서 발렌시아까지 쭉 뻗은 큰 도로가 있는데 이 도로는 너무 심심하거든요. 하지만 스쿠터가 있으면 마음대로 이런 시골길을 달리면서 목가적인 풍경을 마음껏 즐길 수 있기에 더 풍요로운 여행을 할 수 있어요. 시원한 나무 그늘과 시간 여행을 하는 듯한 이 작은 시골길을 따라 필리핀의 정취를 느끼다 보면 아름드리 큰 나무가 반겨주는 발렌시아 타운 플라자에 도착합니다. 론리플래닛에서 극찬을 하는 곳답게 정말 아름다운 광장이 있는 곳인데요. 오래전 스페인 식민지 시절에 만들어진 분수가 유명한 곳인데 지금도 작동이 가능하다고는 합니다. 광장을 둘러싸고 아름드리 자란 나무는 뜨거운 햇빛을 막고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는데 이 시원한 그늘이 주는 매력 때문에 여기를 다시 찾아왔어요. 하지만 오늘은 날씨가 흐려서 예전에 왔을 때의 느낌이 살지 않아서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그땐 진짜 여기에 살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 정도였는데요. 발렌시아 타운에서 조금만 더 가면 테헤로 워터파크가 있어요. 세부의 플랜테이션 베이 같은 고급 리조트에 비하면 정말 초라한 시설이지만 그래도 정말 저렴한 가격에 재미있게 놀 수 있는 곳입니다. 특히 여기에는 수영장을 가로지르는 짚라인이 있어서 한번 타보기로 했어요. 짚라인의 가격은 단돈 150페소, 그리고 수영장 입장료는 할인을 해줘서 80페소, 다 합쳐도 5,000원이 안 됩니다. 짚라인은 수영복으로 갈아입기 전에 타는 게 좋다고 해서 짚라인을 먼저 타기로 했어요. 하네스를 착용하고 ATV를 타고 어딘가로 갑니다. 짚라인을 타러 왔는데 이 재미있는 ATV는 덤으로 타네요. 저는 짚라인을 처음 타봤는데 짚라인을 타러 가는 길부터 뭔가 심장이 좀 쫄깃쫄깃해졌어요. 이렇게 바닥이 썩은 나무를 잘 피해서 짚라인 타는 곳에 올라왔더니 와, 이게 밑에서 봤던 것과 달리 너무 무섭습니다. 지금 서 있는 이곳의 높이가 한 7m 정도 되는데 우리가 짚라인을 탈 수 있게 준비해주는 아저씨가 일하는 걸 보는 게 제일 불안했어요.
저것도
안전문 열리는 소리조차 오금이 저리게 무섭습니다. 네, 저 원래 높은 곳 싫어합니다.
간다.
오, 나무 되게 오래 간다. 제 차례가 되었습니다. 내려가는 것 위에 올라서자 다리가 후들거리기 시작했어요. 저 원래 고소공포증이 있는데 괜히 탄다 그랬나 하는 생각도 들고. 나 인생 다시는 안 할 것 같아.
나 지금도 안 하고 싶은데. 나 TV에서 예능에서 연예인들이 막 이런 거 못하겠다고 막 주저앉고 그러는 심정을 알 것 같아. 안 무서우세요?
생각이 없는데.
<laughs>
생각보다 개 무서워. 가기 싫어. 경치는 좋아.
2, 3, go!
Go! 출발을 했는데 와, 이거 생각보다 너무 재미있어요. 발이 땅에서 떨어지는 순간 무서움은 스릴로 곧 즐거움으로 바뀌었습니다. 아까 구경할 때는 한참 가는 것 같던데 막상 타고 내려올 때는 정말 빨리 끝나서 오히려 아쉬웠어요. 하늘 위에서 줄에 매달려 빠른 속도로 내려오며 구경하는 경치는 정말 최고였습니다.
Gotcha.
오, 재밌다. It's fun. 재밌다. 내려올 때 재밌다. 성공! 겁나 재밌어 이거. 와. 저 위에서 겁나 무서운데. 마지막 주자인 토니 형도 신나는 표정으로 내려왔습니다. 저 위에 있을 때는 그렇게 무서웠는데 이제는 또 타고 싶다는 생각만 들어요. 앞으로도 어딜 가든 짚라인이 있다면 이 짚라인은 꼭 한번 타봐야겠어요. 이제 수영장을 접수할 차례입니다. 10월은 필리핀 비수기라 사람이 없어요. 필리핀은 3, 4, 5월이 제일 덥거든요. 사실 그래서 입장료도 할인해 준 거긴 한데 사람이 너무 없으니까 좀 아쉽습니다. 예전에 왔을 때는 성수기 때 와서 사람이 꽤 많았었는데 덕분에 수영장을 전세 낸 것처럼 마음껏 뛰어놀았어요. 날씨는 흐려도 필리핀은 필리핀이라 엄청 더웠거든요. 두 개밖에 없는 워터슬라이드지만 대기시간 없이 타고 또 타면서 정말 신나게 놀았습니다. 다들 물을 좋아하는 멤버라 그런가 워터파크에서 제일 재미있게 놀았던 것 같아요. 여기서 몇 시간은 더 놀고 싶었지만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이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이브 코스가 있는 발린사사요 트윈 레이크를 가야 했기 때문에 아쉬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한쪽으로는 세부섬이 보이는 푸른 바다가, 다른 한쪽으로는 구름이 걸려있는 산봉우리가 보이는 마치 제주도의 중산간지대를 달리는 느낌이 드는 이 길은 제가 필리핀에서 제일 좋아하는 드라이브 코스입니다. 바다에서 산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점점 선선한 느낌이 드는 것도 기분이 좋고, 중간중간 이렇게 멋진 나무가 만들어주는 목가적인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또한 오르내리는 차도 거의 없어 한적한 분위기에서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거든요. 오늘은 학교가 끝난 후 산중턱의 마을로 올라가는 아이들이 많아 심심하지가 않네요. 안녕 안녕 손인사를 하며 귀여운 아이들과 함께 올라가는 길은 또 색다른 즐거움이었습니다. 이 산길을 1시간 정도 올라가면 발렌사사요 트윈 레이크라는 큰 화산 호수가 있어요. 오늘은 테헤로 워터파크에서 너무 재미있게 노는 바람에 출입 가능한 시간이 지나서 정상까지 올라가진 못했지만 올라가면 이렇게 멋진 호수가 있답니다. 호수에 가까이 가면 배를 타고 호수 구경을 할 수 있는데 이게 2017년 기준으로는 가격이 1시간에 500페소 정도, 10,000원 정도 하는 가격인데 이 뱃사공이 배도 저어주고 가이드도 해줍니다. 새소리와 바람소리 그리고 노를 저을 때 나는 물소리만 들리는 정말 고요한 호수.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들었던 오토바이의 엔진 소리와 너무 대비되는 평안함이 온몸을 감쌉니다. 이렇게 두마게테 근처에는 조용하고 한적하며 마음껏 여유를 부릴 수 있는 좋은 여행지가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 가지는 못했지만 기분 좋게 떨어지는 시원한 폭포를 맞을 수 있는 카사로로 폭포도 발렌시아 타운 근처에 있어요. 다만 그 폭포까지 가는 길이 좀 험난하니까 체력적으로 자신이 있으신 분들 또는 계곡 트레킹을 좋아하신다면 추천합니다. 이렇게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필리핀에 좋았던 데가 진짜 많네요. 세부섬의 캐녀니어링도 정말 재미있었거든요. 나중에 여기 얘기도 한번 해봐야겠어요. 시간의 여유가 조금 있다면 필리핀 세부를 떠나 이곳 두마게테에서 아름다운 필리핀을 느껴보시기를 인삼투어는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어느덧 두마게테에서 5박 6일이 지나갔네요. 두 번이나 왔지만 다시 또 가고 싶은 두마게테.
Thank you very much, and as well, we have contact with Mactan ABC.
다음에 다시 가게 되면 더 재미있고 새로운 영상을 만들어 오도록 할게요.
Meantime, just sit back, relax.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새로운 여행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On behalf of the flight deck crew, myself, Sir Mendoza, together with the cabin crew, Grazie and Ezra, I would like to welcome aboard.
감사합니다.